반갑습니다. 이재명 지사께서 며칠 전 대구를 방문한 자리에서 김대중 정책이든 박정희 정책이든 따지지 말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실사구시의 정신을 강조하셨습니다. 저는 이 점이 굉장히 이재명 지사를 마음에 들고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국민은 코로나 시대 때문에 이 상인들 너무나 힘들고 모든 업종, 모든 직종의 사람들이, 심지어 직업이 없는 사람도, 직업을 잃은 사람도 지금 많은 시점에 계속해서 이재명 지사를 제외한 지금 상대방 당의 정치인들을 보면 계속해서 이재명 지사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그리고 단죄해야 된다, 온통 머릿속에는 또 복수밖에 들지 않은 그러한 집단들의 사고를 보면서 정말로 피곤하고 이 정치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피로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저런 심정을 받았고, 아마 많은 국민들께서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의 이러한 좌든 우든 따지지 않고 오직 국민만, 오직 민중들만 바라본 이러한 정치적 가치관은 대선에서 굉장히 강점으로 저는 작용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특히 이재명 지사의 대표적인 공약인, 대표적인 비전인 기본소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시기가 문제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정책이고, 이 기본소득이라 함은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관계없이 모두에게 이익인 것입니다. 정말 소수의 재벌이 아니라면 고연봉을 받는 전문직 직장인들도 언젠가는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모든 분야에서 AI와 로봇들이 다 차지하게 된다면 본인들의 직업도 시기의 문제지 사라질 수 있는 직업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에 대비해서 저는 지금 당장은 그들의 직업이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미리 기본소득을 정착시키고 미리 계속해서 시행하고 여러 가지 또 보완할 점을 해 나가야지, 갑자기 직업이 사라져서 혼란이 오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미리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먼저 기본소득을 도입한다면 이제 <clears throat> 사실 직업이 사라진다는 것은 대한민국뿐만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선진국들도 같은 분야라면, 같은 분야의 직종이라면 언젠가는 그 분야가 만약에 AI 시대에 AI가 대체하게 된다면 공통적으로 다 사라지게 될 것인데, 만약에 그 국가가 미리 대비하지 않았다면 굉장히 그 국가는 이제 산업의 흐름에 뒤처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만약에 대한민국에서 이재명 후보께서 대통령이 되시고 기본소득을 미리 한 몇십 년 이렇게 앞서서 정착시켜 나간다면 대한민국은 이미 그때 그 시기가 도래한다고 해도 혼란스럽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발전과 성장을 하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미 기본소득이 정착되었기 때문에 기본소득이라는 정책을 이제 도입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도 되고, 그 시간에 이제 더 앞서서 성장과 발전을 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아마 그 시기가 된다면 아마도 대한민국이 기존의 서구 열강들의 그 중심으로 돼 있던 그러한 재편돼 있던 산업 구조 그리고 를 어쩌면 대한민국이 앞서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수도 있는, 정말로 세계적 지형이 변하게 될 수도 있는 시점이 아닐까 저는 생각됩니다. 뭐 기본소득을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뭐 다른 나라에서는 기본소득을 뭐 하는 나라가 없는데 왜 이재명 후보만 계속 기본소득을 주장하고 있냐, 뭐 시대에 뒤떨어진 정책이 아니냐고 하는데, 저는 반대로 시대를 몇십 년 앞서는 혁명과도 같은 비전과 정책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후보께서 이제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좌우의 문제가 아니고 특정 정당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대한민국이 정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느냐의 기로에 달린 것이고, 이재명 지사께서 승리하신다면 그것이 대한민국이 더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겠죠. 뒤처지는 것이 아니라 앞서 나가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대전환점이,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께서는 미래의 대한민국을 위한 정치 리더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저는 이재명 지사께서, 이재명 후보죠. 이재명 후보께서 반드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뭐 이재명 지사를 뭐 비난하는 분들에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재명 지사의 뭐 기본소득과 같은 정책이 왜 이제 대한민국에 필요한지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의 지인이나 가족이나 친구분들에게 이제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정말 이재명 지사, 이재명 후보의 진심을 국민들께 알릴 수 있는 그러한 하나하나의 작은 계기들이 되지 않을까 확신합니다. 그 하나하나의 작은 계기들이 모여서 반드시 이재명 지사의 승리로 해피엔딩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